인 중 찬성 백팔십구 인, 기권 일 인으로서 주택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구십 항을 상정할 순서입니다만 교섭단체 간 합의에 따라 오늘 회의에서 상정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분 자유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최연혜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희상 국회의장과 동료 의원 여러분, 탈원전 반대 자유한국당 최연혜 의원입니다. 저는 이번 주 금요일로 예고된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월성 일 호기 영구 폐기안을 강행 처리하려는 불법적인 행태를 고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탈원전 정책은 실패했습니다. 탈원전 이 년 만에 돈도 환경도 사람도 다 잃었습니다. 최고급 분해는 해외로 유출되고 미세먼지 증가로 대한민국은 환경지옥으로 변했습니다. 한전 및 발전사의 대규모 적자와 신재생 보조금 등으로 천문학적인 국민 혈세가 연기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우리 기업의 국제 경쟁력을 무너뜨리고 국민들의 등골을 꺾는 혹독한 전기요금 인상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월성 일 호기는 국민 혈세 칠천억 원을 들여 새 것처럼 보수하여 이천이십이 년까지 재가동이 허가된 원전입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중대 사고도 없었던 안전한 원전이며 경제성이 입증된 효, 효자 원전입니다. 월성 일 호기를 정상 가동하면 이 정권이 육조 육천억 원을 퍼부어 새만금에 짓겠다는 태양광 단지보다 더 많은 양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탈원전의 홍위병을 자임한 원자력 안전위원장이 십일월 이십이일 개최되는 원안위에서 월성 일 호기 영구 폐기안의 강행 처리를 획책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불법이고 위법입니다. 첫째, 원안위의 월성 일 호기 폐기 논의는 국회의 입법권을 부정하고 감사원 감사를 무력화하는 월권적인 직권남용 행위입니다. 지난 구월 우리 국회는 바로 이 자리에서 한수원 이사회의 월성 일 호기 폐로 결정에 대한 감사원 감사를 의결했습니다. 한수원이 월성 일 호기의 전력 판매 단가, 원전 이용률 등을 왜곡 조작한 의혹과 한수원 이사회의 배임 의혹 등에 대해 여야 모두 감사원 감사의 필요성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행정부처인 원안위는 국회가 요구한 감사원 감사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적법한 것입니다.
둘째, 원안위의 월성 일 호기 폐기 시도는 공직자들의 몰염치한 말바꾸기 행태로서 국가와 국민이 아니라 오로지 권력에 부역하는 반역행위입니다. 원안위는 이천십오 년 월성 일 호기 재가동을 승인한 주체로서 월성 일 호기가 법령에 따른 기술 기준을 충족하며 대형 재난 대응 능력을 갖췄다고 극찬했고, 탈핵 시민단체의 재가동 무효 소송에도 항소하는 등 월성 일 호기 가동의 정당성을 일관되게 주장해왔습니다. 원안위가 한쪽 법정에선 원고가 되어 월성 일 호기 재가동을 주장하면서 다른 한편에서는 스스로 영구 폐기를 의결한다면 원안위의 신뢰성 훼손을 넘어 존립의 정당성 자체가 의심받게 될 것입니다. 셋째, 지난 시월 십일일 이미 올렸다가 위와 같은 사유로 보류됐던 안건을 아무런 사정 변경이 없는데도 다시 올려 수적으로 밀어붙이려 시도한다면 이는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요 파괴 행위로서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원안위에 최소한 감사원 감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월성 일 호기의 영구 폐기에 관련한 일체의 행위를 중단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만약 강행할 경우 그 결정 자체가 원천 무효일 뿐 아니라 중대한 범법 행위임을 경고합니다. 또한 국민의 이름으로 효력정지 가처분, 직권남용죄, 배임죄 등 원안위원 개개인에 대해서까지 모든 법적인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임을 경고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월성 일 호기는 대한민국 국민의 소중한 재산입니다. 대통령이든 국무총리든 장관이든 그 누구라도 국민에게 엄청난 손해를 끼치는 국가 자해행위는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국민의 명령입니다. 원안위는 월성 일 호기 강제 폐기 시도를 중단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 모든 혼란과 불법의 주범인 탈원전 정책을 즉각 폐기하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의.